안녕하십니까, 도현사주입니다. 원래 2020년 경자년 닭띠, 이제 지금 여름이니까 이제 하반기 운을 봐야 되겠죠. 닭띠 운세는 닭은 말 그대로 동물, 이제 우리가 사주상으로는 무슨 띠, 닭띠, 뭐 범띠, 뭐 토끼띠, 이 띠를 가졌을 때는 그 동물과 어떤 형상을 같이 매칭을 합니다. 그래서 닭띠는 닭띠 동물이 항상 바쁘게 활동을 잘하는 이제 동물이죠. 그래서 사람도 이 닭띠 성향을 가진 분들은 활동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활동성도 굉장히 강하고, 그리고 인생이 어떻게 보면 항상 바쁘죠. 항상 바쁘다. 뭐 일 때문에, 돈 때문에, 금전 부분, 뭐 사람 만나는 환경, 사람 인간관계, 사회활동 이런 부분 때문에 닭띠 가진 분들은 항상 활동성이 강하고 바쁘다. 항상 할 일이 많다. 분주하다. 정신없다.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이런 분들이 운이 좋을 때는 바쁘게 움직이는 만큼 대가성이 많이 따라줍니다. 그래서 바쁘게 움직이는 만큼 그만큼 소득도 들어오고 실속이 있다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반대로 운이 안 좋을 때는 바쁘기는 엄청 바쁜데 대신에 실속이 없어요. 즉 똑같이 일을 했는데 뒤돌아서면 돈이 남는 게 없고, 운이 좋을 때는 똑같이 바쁘게 활동했는데 크게 많이 바쁘지 않았는데도 실속이 있고, 그래서 이 닭띠인 분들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엄청 바쁘게 활동했는데 뒤돌아서면은 남는 게 없고, 활동을 바쁘게 했는데 남는 게 많고, 그래서 즉 그 닭띠인 분들은 운이 좋으냐 안 좋으냐 차이에 따라서 운이 좋을 때도 바쁘고 운이 안 좋을 때도 바쁘고, 그래서 항상 바쁜데 운에 따라서 실속, 대가성이 있냐 없냐 그 차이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이제 유의하시고, 일단 이 닭의 성질을 가진 분들은 일단 이런 분들이 직업은 조금 강한 직업이 좋습니다. 강한 직업, 금속 만지는 직업. 이 닭은 금속이죠. 금속. 강한 직업은 남자분들은 뭐 군인, 경찰 이런 좀 강한 직업, 뭐 법과 연관된 직업. 그렇지 않으면은 금속이니까 강철, 쇳덩거리니까 금속과 연관된 직업, 기계나 공장, 금속, 철물, 아니면 돈 만지는 직업, 금융, 얼마입니다. 얼마예요. 이런 돈과 연관된 직업, 금융업, 돈을 만지는 직업. 거기서 조금 더 세분류로 들어가면은 전문성, 뭐 손재주, 기술, 뭐 아니면은 능력, 전문성, 뭐 전문 기술 계통, 그런 계통의 직업이 조금 적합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닭띠인 분들은 일단 어릴 때 성장 과정에 본인이나 부모님의 건강, 질병 이런 부분에 조금 제재를 받으면서 성장 과정을 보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단 이 닭은 원래 우리가 예전에는 시기가 있지만 예전에는 꼭 아침에 새벽 닭 울죠. 새벽 닭. 그래서 닭은 굉장히 부지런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닭띠인 분들이 굉장히 조금 부지런하다, 부지런한 인생을 살 수 있다. 그래서 대부분 조금 부지런하다, 바지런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닭띠인 분들은 그리고 또 성격이 좀 있습니다. 여자분들 같으면 좀 앙칼지다, 좀 고집이 강하다, 좀 날카롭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닭띠인 분들이 이제 성격과 고집, 자기 의지, 주장, 때로는 조금 이기적인 면 이런 걸 좀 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일단 닭띠 성향 그렇게 나타난다 보시면 되고, 일단 닭띠 이제 다룬세로 한번 넘어가 보면은 닭띠인 분들은 원래 1월달이 괜찮았습니다. 1월달이 조금 상승하는 운이었고, 3월달에 조금 보자. 3월달이 조금 약세였네요. 3월달에는 조금 바쁘다, 할 일이 많다, 정신이 없다, 이렇게 뭐 혼란스럽다 이런 형태였고, 이 닭띠인 분들은 1월달, 5월달이 운이 괜찮았습니다. 1월달, 5월달 운이 괜찮았고, 3월달은 좀 중간에 좀 바쁘다, 정신없다, 막 바쁘게 쫓아다니는 형태였는데, 그때 대가성은 조금 약할 수 있었다. 한창 그 코로나바이러스 유행한 시기였죠. 그때 3월달이. 그리고 보자, 이제 보자 또 9월달. 아이고, 닭띠인 분들은 일단 원래 조금 머리가 아픕니다. 닭띠인 분들은 딱 둘 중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좋고 나쁘고, 원래는 닭띠 운에서 운이 좋은 분들은 일의 몰두성, 집중력, 학업 이런 부분에 막 집중, 몰두해서 그쪽으로 업무의 성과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원래 닭띠인 분들이 운이 안 좋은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원래 내가 갑갑하다, 민감하다, 아이고 우울하다, 예민하다. 그리고 원래 닭띠인 분들 중에 운이 안 좋은 분들은 원래 잠자리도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꿈자리, 꿈을 많이 꾼다든지 악몽을 꾼다든지 때로는 가위 눌린 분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닭띠인 분들은 운이 안 좋은 분들은 원래는 정신착란 이런 식으로 정신과 조금 정 버티기 힘드시면은 원래 정신과 치료 받으면서 좀 약을 좀 먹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요. 원래 같은 날은 사람들이 감정 기복이 좀 큽니다. 원래 닭띠인 분들 운이 안 좋은 분들은. 그래서 원래 닭띠인 분들은, 그리고 닭띠가 삼재죠, 삼재. 원래까지 작년, 원래 내년까지 삼재입니다. 삼재. 삼재라서 원래 닭띠인 분들은 삼재가 들어오면은 삼재가 복삼재, 악삼재 두 가지가 있는데 대부분 복삼재보다 안 좋은 삼재가 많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삼재도 들어온 상태에서 원래 닭띠인 분들은 원래는 감정 기복이 커요. 그래서 원래 닭띠인 분들은 머리 아픈 분이 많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럴 때는 사람을 좀 덜 만나고 싶은 대인기피증, 원래는 좀 내가 누구 덜 만나고 싶다, 밖에 좀 덜 나가고 싶다, 감정 기복이 좀 큽니다. 그래서 원래는 혼자 집에서 혼순하는 분도 꽤 계시고요. 이럴 때는.
그래서 원래는 이 삼재라서 좀 조심하셔야 돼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원래 쉽지가 않습니다. 거기서 삼재가 들어왔죠. 그리고 코로나바이러스 들어왔죠. 그래서 원래는 머리가 복잡죠. 그래서 원래 신규 사업은 닭띠 운 가진 분들은 복삼재 같으면 벌써 시작을 했는 거고, 지금 안 좋은 삼재 때는 되도록이면은 안 좋은 삼재 닭띠인 분들은 원래 사업을 새로 신규 사업, 새로운 사업 이런 거는 조금 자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삼재라서 닭띠인 분들은 뭐든 조금 신중하게 조심조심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때로는 연예인들 많이 겪는 공황장애 이런 것도 좀 겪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우울하다, 감정기복, 일단 마음이 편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삼재가 들어왔기 때문에 삼재에 원래 닭띠에 원래 꿈자리, 그래서 밤에 잠을 좀 뒤척이는 분들이 꽤 계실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닭띠인 분들은 조금 머리가 아플 수 있다. 그래서 반대로 좋은 삼재 이런 분들은 다시 반대로 승승장구합니다. 원래는 다 힘든데 복은 들어온 분들은 사업이 성공하고 돈도 잘 되고 일도 잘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하지만 삼재 때는 좋은 삼재보다 안 좋은 삼재가 더 많다는 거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띠별 이제 나이죠. 나이대 93년생 28세죠. 93년생 28세 원래 내 자리가 생긴다. 어디 내가 정착을 해야 된다. 소득은 28세 요때 운은 괜찮은 분들 있지만은 요때 28세 이 닭띠인 분들은 원래는 되도록이면 월급처럼 따박따박 받는 고정된 소득, 월급 같은 형태가 괜찮을 것 같이 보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월급 형태, 원래는 이 삼재라서 신규 사업을 시작하셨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은 새로 뭐 계획을 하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삼재 동안은 직장 생활을 조금 권해드리는 형태고요. 원래는 내 자리가 생긴다. 하지만 자리가 조금 흔들릴 수 있다는 점 좀 주의하시고요. 삼재 때는 원래 정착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81년생 나이 40이죠. 원래 이분은 안 좋은 삼재들은 돈 날라갑니다. 사기, 배신, 사건, 구설, 돈 날라갈 수 있습니다. 원래 삼재. 그래서 원래는 나이 81년생 40대 분들은 재물의 손재, 재물의 손해 들어온 형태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금전거래, 투자, 돈을 빌려주는 거다. 금전거래, 어떤 과한 욕심. 원래는 이 81세, 40세인 분들은 원래는 금전거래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여자 인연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자. 내가 배우자가 있는데 여자가 또 들어올 수가 있고, 그리고 여자친구가 있는데 또 여자가 또 들어올 수 있고, 그래서 여자분 때문에 문제 생기는, 여자가 나간다 이런 형태죠. 하지만 내가 일부분 먹을거리, 일거리, 진로 부분은 좀 충족되고 창출되는 형태인데, 또 81년생 중에서 나이 40대 중에서 복을 받는 복삼재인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다 반대로 돈이 들어옵니다. 재물을 뺏어오는 형태. 그리고 여자가 없다면 여자가 들어오는 형태. 요리 양극화 현상. 하지만 복삼재는 조금 적다는 거 그거 주의하시고, 69년생, 원래 52세죠. 52세. 이분들 원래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52세 이분들 일단 원래 일이 힘들다, 머리 아프다, 원래는 내가 말을 많이 해야 된다, 에너지 소모가 많다, 그리고 원래 좀 피곤하다 이런 형태고, 원래는 돈이 좀 나간다, 돈이 들어왔다가 나가는 일이 많다, 이래 나가야 되고 저래 나가야 되고 돈 나갈 일이 좀 많습니다. 그 52세에도 복삼재인 분들 한 20, 30% 됩니다. 이런 분들은 반대로 원래 돈 된다, 원래 여자도 들어온다 <laughs> 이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57세죠. 57세, 아니 57년생 64세 이런 분들은 원래 돈이 좀 끊길 수가 있습니다. 원래. 그래서 원래는 소득이 끊길 수 있다. 회사의 퇴직, 원래는 희망 퇴직, 그리고 원래는 사업성에 소득이 끊긴다, 장사가 덜 된다, 이런 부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원래는 64세 이분들은 직장을 그만둔다든지 사업이 조금 잘 안 된다든지 장사가 더 잘 안 된다든지, 원래는 배우자분과 조금 충돌, 배우자분과 조금 거리감 이런 게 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64세 이분들은 복삼재인 경우가 조금 적습니다. 그래서 원래 64세 복삼재인 분들 있긴 있지만 대부분 안 좋은 삼재가 많습니다. 그래서 원래 64세, 원래 57년생 64세 이분들은 원래 돈이 조금 쉽지가, 돈이 좀 나갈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돈이 좀 들었다가 나갈 수가 있고, 배우자분 나가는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일부분 원래는 일이 좀 끊길 수 있다, 일이 쉽지 않다 이런 형태예요. 그래서 원래 이 닭띠인 분들은 원래는 뱀, 닭, 소, 삼재입니다. 삼재. 그래서 좋은 삼재는 한 20, 30% 정도 되고 나머지는 대부분 안 좋은 삼재이기 때문에 원래 이 닭띠인 분들은 원래 그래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 감정기복도 크고 하기 때문에 원래 마음을 좀 잘 추스리면은 조금 잘 추스리길 바라고요. 내년 1월부터 원래 12월 달 넘어가면 1월 달부터는 판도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닭띠인 분들은 원래 바뀌고 내년 되면은 삼재가 나가는 삼재라서 내년에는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고, 이제 코로나바이러스 모든 우리나라 국민들 코로나바이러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도현사주클럽 여기까지.